안녕하세요. 그로잉업 R&D 분과에서 진행하는 북트레이닝입니다. 지난주에 이어 관점을 디자인하다 그 두 번째 시간 멋진 강의를 해주실 공은윤 박사, 강사님을 모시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방금 소개받은 십일월의 R&D 강사 공은윤입니다. 박사도 괜찮지 않나요? <laughs> 그런 생각 들었는데. 네, 어, 지난주에 저희 이야기 나눴던 거 기억하시나요? 음, 우리가 물을 언제 사 먹었는지 사실은 기억하지 못하지만 시대가 자연스럽게 이렇게 변화하고 있죠. 이것들을 빠르게 캐치하는 속에서 기회가 있다. 그래서 내가 그냥 아는 것과, 그죠? 보이는 것과 아는 것이 다르다라는 파트 원을 했었는데요. 오늘은 파트 투, 관점은 관성 밖의 것을 보는 것이다. 요, 보는 힘이다. 요 내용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팔십이 페이지부터 나오는 것은 우리가 관성을 벗어난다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남들, 어, 남들이 습관처럼 당연히 여기는 것을 부정하는 것. 근데 이게 우리가 부정적이다 하라고 얘기하는 다 no의 어떤 그런 것들이 아니라 당연함에 대해서 다시 재질문을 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팔십사 페이지에 이 이야기도 물과 마찬가지예요. 저도 이런 표현들 종종 쓰거든요. 저희가 그 워드 문서에 저장하기가 디스크 모양인 거 알고 계시나요? 알면 옛날 사람. <laughs> 저희 남편이 직장인을 하는데 요즘에 신입사원들은 그 저장 모양이 왜 이 모양인지 모른다라고 하더라고요. 이 디스켓을 본 적이 없는 세대들도 있는 거죠. 이렇게 시대가 어느 순간 바뀌고 있죠. 저희 딸이 얼마 전에 지나가는데 공중전화? 뭐야? 어떡해? 약간 이런 이야기들을 하더라고요. 우리에게 너무 익숙한 것들이 자연스럽게 이렇게 바뀌는 것들을 어, 지나고 나서 우리가 어, 그렇네 라고 할 수도 있지만 그것들을 미리 파악하고 있다면 그 안에 기회가 있다라는 이야기들을 같이 해주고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시대가 변하고 앞으로 어떤 시대가 올까 이런 부분들을 어, 설명하는 것도 좋지만 이런 예시들을 많이 활용하시면 훨씬 또, 또 공감할 수 있는 부분들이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들을 합니다. 그래서 팔십육 페이지, 팔십칠 페이지는 어, 계속 그런 얘기들을 하거든요. 세상이 바뀌고 난 다음에 변화를 아는 사람과 바뀌는 과정에서 그것을 감각적으로 느끼는 사람 사이에는 여러 가지 큰 차이가 존재한다라고 얘기를 하고, 변화를 느끼지 못하는 사람들은 사업을 하더라도 뒤늦게 시작하기 마련이고 아무래도 기회가 작을 수밖에 없겠죠. 그런데 이 부분은 여러분들이 아마 올해도 같이 읽으셨던 사회 최고의 기회, 네트워크 마케팅 비전 부분 뒤에 보셨나요? 시대가 이렇게 변하고 있고 지금은 우리가 소비하면서 소개했을 때 사업의 기회가 많이 열려 있고 오히려 이것들이 또 대중화됐을 때 사업적인 부분들은 작아질 수 있다라는 부분들, 지금 사업에 대한 기회로 이야기하고 있거든요. 여러분들이 이 사업을 빠르게 캐치하고 보는 눈을 가졌을 때 수입에, 사업의 기회가 더 크다라는 부분들도 같이 알고 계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뒷부분에도 그래서, 어, 생각을 계속 변화하고 읽는 부분들을 이야기하고 있거든요. 어, 팔십팔 페이지에도 패턴을 느끼는 사람들이 결국 시대를 앞서 나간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사람. 결국 세상을 우리가 여러 가지 분류로 나누지만 세상의 흐름을 만들어낸 관성대로 사는 사람과 자신의 성공을 위해서 관성을 만드는 사람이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 우리가 시대를 어떻게 살아가는지, 어떻게 변화하고 있는지를 같이 캐치해보면 좋겠죠. 그래서 그런 부분들로 항상 이 연말쯤에 보면 여러분들도 많이 보실 것 같은데 트렌드 코리아 이공이사, 이공이오 이렇게 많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물론 캐치할 수도 있지만, 어, 전문가들이 또 시대의 흐름에서 정말 그거를 제가 매년 회사 다니면서도 그 브랜드 전략실 같은 데선 그 책을 읽고 reporting을 다 부서로 해드리거든요. 그러면서 지나고 몇 년 전에 책을 보면 너무 당연하게 읽을 때는 어, 정말 이렇게 일부러 이런 뭔가 용어를 만들어냈나라고 생각을 하면서 보지만 지나고 나면 그것들이 너무 당연한 시대들이 오더라고요. 그래서 의식적으로 시대가 변하는 그런 부분들을 함께 관심을 가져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구십 페이지는 작가가 본인을 소개하면서, 어, 이 뭔가 새로운 것들에 대한 관심을 가져가는 부분들에 대해서 얘기를 많이 하거든요. 그래서 이 작가는 예전부터 정말 주변에 되게 관심이 많았대요. 어, 우산은 왜 쓰는지, 학교는 왜 가는지, 비행기는 어떻게 크는데 이렇게 우리가 날아다니는지 이런 것들에 대한 호기심들이 많이 있고 그것들이 어, 이제 새로운 일에 대한 도전이 많이 됐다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그런데 제가 여기서 되게 공감이 갔던 이야기는 호기심과 관심이야말로 인류 발전의 원동력이 된 힘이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저는 유사나 비즈니스를 하면서도 이 호기심, 관심, 이 단어가 참 많이 중요하더라고요. 결국은 제가 이 일을 선택한 이유도 새로운 비즈니스, 네트워크 마케팅의 일에 대한 처음은 호기심이었겠죠. 그리고 거기에 대한 관심, 어, 사람에 대해서도 마찬가지거든요.
어, 많은 분들이, 어, 제가 그런 이야기를 많이 해요. 여러분들도 뭐 스폰서님과 많이 상담하시겠지만, 어, 스폰서님, 이분은 이럴 것 같은데, 어, 제가 뭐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이런 상담들 많이 하잖아요. 그러면 제가 그분한테 물어봐요. 그분 예전에, 어, 지금은 이러신데 혹시 예전에는 일을 하셨어요? 어떤 일을 하셨어요? 남편분은 직업을 뭘 갖고 계세요? 아이들은 몇 살이에요? 이런 것들을 막 물어보거든요. 누군가 이제 파트너가 얘기를 하면 그 사람에 대한 뭔가 어떤 사람인지 우리가 알아야 되잖아요. 사람에 대해서 알아야 되잖아요. 우리는 누군가에게 사람에게 정보를 전달하는 일이니까 그 사람에 대한 이야기를 알아야 되는데 막상 저도 초반에는 마찬가지였지만 뭔가 물어보지 못하고 그냥 보이는 그 잠깐의 현상만 얘기하고 그 사람에 대한 뭔가 깊숙한 관심 이런 부분들이 조금 부족할 때가 있더라고요. 근데 이것도 저도 훈련을 통해서 스폰서님이 질문할 때 어, 그러네? 내가 몰랐네? 아, 이런 것들? 이러면서 의식적으로 누군가를 만났을 때, 아, 이분은 옛날에 어떤 일을 하셨을까? 지금은 관심이 뭘까? 주말에는 어떤 일을 하실까? 그죠? 우리가 이런 것들을 많이 물어보라고 하잖아요. 그 안에서 사람을 알게 되고, 핫버튼이 찾아지고, 이런 부분들 이야기를 많이 하죠. 그래서 사람에 대한 일, 그, 그리고 일에 대한 것들도 호기심과 관심을 내가 조금 가져보는 거, 이런 것들도 저는 많이 공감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호기심을 가지는 것들에 대한, 사람에 대한 호기심, 트렌드에 대한 호기심, 지금 어떤 현상에 대한 호기심, 이런 것들을 지속적으로 조금 가져가는 게 우리 사업에 좋은 에너지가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구십사 페이지에 보면 재창조라는 것들을 얘기를 많이 하거든요. 그래서 우리 진짜 시대가 가장 급변한 거, 지금 가장 많이 급변하게 한 단 하나의 아이템이라고 하면 스마트폰을 이야기를 많이 하죠. 아이폰, 스마트폰 이런 것들을 이야기를 많이 하는데 결국은 이 스마트폰이 우리가 음악을 듣는 거, 우리 인터넷을 했던 거, 전화를 했던 거, 카메라 이런 것들을 사실은 다 없던 것들이 아니라 있던 것들을 다 복합적으로 이렇게 모아둔 것들이잖아요. 근데 어렵지 않게 사람들이 쉽게 활용할 수 있도록 그래서 새로운 것들을 이렇게 연결하는 것들이 어느 기회가 될 수 있다. 그래서 이것들을 조금 열리게 해석하고 보는 힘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많이 하고 있거든요. 제가 이번에 같이 또 얘기하고 싶었던 부분들은 구십육 페이지에 나, 나오는데 많은 분들도 알고 계실 것 같아요. 스티브 잡스가 스탠퍼드 졸업식 연설에서 한 이야기로 되게 유명하거든요. Connecting the dot에서 점들을 연결하라. 그래서 스티브 잡스가 그 아이폰에 나오는 어, 그런 아름다운 서체, 그 쉐입과 서체들 많이 얘기하잖아요. 결국은 아이폰이 그 저희 아이들도 갖고 싶대요. 왜? 예뻐서, 예뻐서라는 그걸로 모든 것들이 통행이 되거든요. 근데 그 타이포 강의를 듣지 않았다면 맥킨토시의 아름다운 서체는 볼 수 없었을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하면서 본인이 과거에 어떤 했던 것들이 현재를 만들어낸다라는 거. 그래서 의도했든 의도하지 않았던 과거의 행동들이 원인이 돼서 현재의 결과를 만들어낸다라는 얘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저도 그 이 일을 하면서 여러 가지 책들도 있고 공감 갔던 것 중에 하나가 우리가 어떻게 보면 내가 살고 싶은 어떤 삶에 대한 것들을 큰 그림을 그리는 거잖아요. 여러분들이 꿈꾸시는 내가 가족들과 행복한 어떤 집에서 사는 거, 내가 어떤 순간에 여행을 가는 거, 어떻게 보면 내가 살고 싶은 삶에 대한 큰 그림을 그린다라고 하면 그 미래의 그림을 위해서 나는 오늘 점을 찍는다. 그죠? 나는 오늘, 내일 점을 찍어서 연결하면 어떻게 되죠? 선이 되죠. 그 선들이 다시 연결이 되면 면이 되고 그러면서 어떤 그림들이 완성해 간다 이런 얘기도 아마 많이 들어보셨을 거거든요. 근데 그거랑 결국은 일맥상통한다라는 이야기들이 많이 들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떤 내가 원하는 미래, 삼 년 뒤, 오 년 뒤 우리가 구체적으로 목표를 세우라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것들이 그냥 내가 원하는 그런 마음들, 간절한 마음도 물론 중요하지만 결국은 그 마음을 먹고 내가 원하는 것들을 하루하루 하루하루 행동하면서 이 점들을 찍어가면서 그런 것들이 연결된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내가 오늘 찍는 지-, 점, 오늘 여러분들이 보내신 그 시간과 어떤 그 일상들이 미래의 나를 만드는 거예요. 미래의 시간들과 같이 연결되어 있다라는 그런 생각들을 많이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어, 예전에는 그런 표현도 있었어요. 시간을 때운다. 그죠? 우리 이상하잖아요. 근데 시간이 흘러간다 라고도 얘기하거든요. 근데 결코 시간이 그냥 때워지거나 흘러가지 않더라고요. 채워가는 거예요. 여러분들의 삼 년 뒤, 오 년 뒤에 위한 그 시간들을 다 만들어서 채워가는 시간들이거든요. 그렇게 생각하면서 저 내가 이 시간이 미래와 연결되어 있다. 그렇게 생각을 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는 저희 안시현 스폰서님께서, 저희 팀의 수장이신 안시현 스폰서님께서도 예전에 그런 얘기를 해주신 적이 있어요. 제가 스폰서님께 가장 너무 좋은 점들이 많지만 스폰서님이 정말 그 질문을 되게 잘하시거든요. 기분 나쁘지 않게 되게 유머가 있으면서도 좀 위트 있게 생각하게 되는 질문 뭐 이런 것들을 너무 잘하시는 거예요. 근데 스폰서님 그런 얘기를 하신 적이 있어요. 여러 가지 직업 중에 또 가장 오래 했던 캐디라는 직업을 하면서 나도 모르게 훈련이 그때 많이 된 것 같다 이런 얘기를 하셨었거든요. 그래서 물론 이제 젠틀하신 분들도 있지만 누군가는 그죠, 본인 마음대로 되지 않으니까 골프 치러 왔다가 막 이렇게 그죠, 막 이렇게 속상해하고 그런 것들을 그냥 이렇게 풀이하시는 분들이 있잖아요. 그럴 때 그런 얘기를 하셨대요. 그분한테 그분이 화낸다고 해서 같이 화낼 수 없죠. 그렇지만 그 감정에서 그 상황에서 하기 위해서 어, 공이 친대로 갈까요? 본대로 갈까요? 이런 얘기를 하셨다고 하더라고요. 열- 골프 공이 어떻게 날아가요? 누가 쳐야 날아가는 거예요? 그죠? 이런 얘기들을 근데 직접적이진 않지만 뭔가 위트 있고 생각 있는 그런 질문들을 되게 이렇게 상황을 잘 하신다라고 하는데 스폰서님이 어, 그때부터 훈련이 된 것 같다. 어떻게 보면 그 시간들에 어, 내가 하나의 점이 찍어진 거겠죠. 이렇게 연결. 그래서 아, 정말 그 직업을 했던 게 이때 이렇게 <laughs> 잘 쓰이려고 이런 얘기를 하셨었거든요. 근데 지금의 이 시간에 내가 어떤 상황이든 잘 하고 있는 그 모습들이 또 미래에 이렇게 연결될 수 있다라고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어, 내가 지금 하고 있는 일이나 상황도 그렇지만 마찬가지로 구십팔 페이지에서도 얘기하는 게 내가 다른 사람을 대하는 현재 내 모습이 미래의 어느 시점과 연결되어 있다라고도 얘기를 하거든요. 내가 누군가를 만나고 어떻게 대하는 그 사람을 대하는 태도도 결국은 몇 년 뒤 어떻게 연결될지 모르거든요. 근데 저도 이 비즈니스를 하면서 오늘 그죠. 오늘 유충 성공 하이패스에 나와셨던 이효진 루비님이 다시 에스엔에스로 이렇게 되게 오랜만에 연결된 거거든요. 어떻게 보면 이십 대 만났던 우리의 관계가 그죠? 이렇게 삼십 대 후반, 사십 대가 되면서 다시 연결되는, 어, 그때는 몰랐죠. 우리가 다시 사십 대에 만날 거야. 그렇지만 그 시절에 우리가 지냈던 관계 안에서 다시 연결되고 만나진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리고 제가 또 좋아하는 김미경 강사님이 얘기하신 것 중에 제가 좋아했던 것 또 하나는 꿈은 내가 던진 걸 미래에 줍는 거래요. 그죠? 갑자기 그냥 꿈이 막 이렇게 이루어지는 게 아니라 내가 현실을 팔십 퍼센트의 삶을 살지만 또 미래를 위한 이십 퍼센트의 어떤 그런 것들, 그리고 내가 점을 찍는 그런 것들을 결국은 미래에 가서 받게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내가 던진 거, 내가 뿌린 거. 그래서 예전에는 미래라는 게 어떻게 될지 모르고 되게 운이고 복불복이라고 생각을 했다면 제가 유사나를 하고 가장 많이 달라진 생각 중에 하나는 결국은 내가 만들어가는 거. 내가 오늘 한 행동, 누군가를 대하는 태도, 그런 것들이 결국에 삼 년 뒤, 오 년 뒤에 나를 만든다라는 생각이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시간을, 오늘을 보내신 그 시간들이 연결된다. 그죠? 그런 마음으로 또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구십구 페이지부터는 되게 중요한 본질에 대한 이야기를 많이 하거든요. 그래서 카카오톡을 만든, 어, 김범수 의장도 이 스마트폰의 본질 이렇게 얘기했을 때 우리 스마트폰 그냥 전화기 아니야? 근데 요즘 애들은 전화기로는 안 쓰고 다른 걸로 훨씬 더 많이 쓰잖아요. 그래서 단순히 전화가 아니라, 어, 친구들과의 소통, 커뮤니케이션, 뭔가 수다와 사람들이 연결되고 싶어 하는 그것들에 대한 결국은 그게 본질이기 때문에 카카오톡이라는 게 그냥 문자 이렇게 한정된 게 아니라 수많은 연결과 이런 부분들로 하다 보니까 플랫폼으로 되게 많이 확장됐구나. 결국은 내가 이 일을 어떻게 생각하고 어떻게 정의하고 본질을 보느냐에 따라서 그죠? 이게 확장된다라는 생각들을 많이 하거든요. 그래서 유사나가 본인, 유사나가 추구하는 본질은 그 첫 시간에도 한번 말씀을 드렸죠. 회사가 하는 일은 어, 삶을 사랑하고 사랑하는 사람을 돕도록 한다라고 유사나는 이야기를 하고 있잖아요. 그러면 여러분들은 그 유사나를 네트워크 마케팅의 비즈니스로 하는 사업자시잖아요. 저 역시 마찬가지고. 그러면 우리는 네트워크 마케팅의 본질은 또 잘 알고 있나? 얘기하는 것처럼 그냥, 어, 이렇게 뭐 마진이 많이 되고 뭔가 홍보가 되고 뭐 아이템이 많고 이런 그런 여러 가지 문제들이 아니라 정말 내가 소비를 통해서 소개하고 소득을 만들어가는 그 네트워크 마케팅의 기본과 네트워크라는 게 결국은 네트워크 연결이 우리 네트를 짠다라고 하잖아요. 그물을 짜듯이 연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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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결을 만들어가는 거죠. 그러면 내 비즈니스 안에서도 그 네트워킹이 되고 있는지 내가 일 년, 삼 년, 오 년이 되고 있다라고 하면 물론 수입 뭐 이런 부분들의 직급 이렇게도 볼 수 있지만 내가 전달하는 시간들이 있으면서 그것들이 연결되고 있는지 우리가 그 네트워크 마케팅의 본질을 좀 보면서 한번 비즈니스를 점검할 수 있겠다 이런 생각들도 함께 했거든요. 그리고 네트워크 마케팅을 통해서 결국은 전달하는 게 여러분들이 헬스팩 하나 그리고 이게 수입이 될 수 있다 이런 말 안에서도 결국은 그 사람들이 꿈꾸는 삶을 살 수 있는 기회를 주는 거잖아요. 그분이 건강적으로, 재정적으로, 시간적으로 자유로워질 수 있는 그래서 네트워크 마케팅의 본질 전달하는 것들이 많은 책에서도 자유라고 얘기를 많이 하거든요. 전달하는 그 가치의 본질을. 그래서 그런 부분들도 어, 우리가 같이 한번 관점을 좀 넓혀서 이 일이 정말 어떤 일인지를 한번 더 같이 체크해 보셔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시간이 금방 가죠. 근데 이게 중요해서 그래요. 반복돼서 나오는 것들이거든요. 그래서, 어, 백 페이지에도 보면 본질을, 어, 이렇게 보는 것들은 끊임없이 질문을 통해서 본질을 볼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사람들의 의견을 듣고 관련 서적을 읽고 이런 것들을 본질을 알고 지키는 힘이라고 이야기를 많이 하거든요. 그래서 저도 요즘에는 네트워크를 하시는 분들을 되게 예전에 이렇게 경험하셨다는 분들도 많이 보거든요. 근데 그분들한테도 한번 무-, 물어봐요. 어떤, 어느 정도의 기간에 어느 시스템을 어떤 책을 한번 읽어봤나 라는 얘기도 많이 하거든요. 그래서 단순히 그냥 전달하는 일이 아니라 이 본질을 알고 정말 제대로 하고 있나라는 부분들도 한번 같이 체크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뒤에는 우리가 이런 생각들을, 어, 사실은 많은 성공자들이 어느 정도 정리하고, 그죠? 이런 시스템 안에서도 생각을 많이 나눠드리잖아요. 결국은 그것들 역시 끊임없이 스스로에게 질문하면서 나의 것이 될 수 있도록 그렇게 내 것으로 만드는 거. 그래서 생각을 계속 업데이트하고 나도 상황이 달라지고 여러 상황들에서 계속 내 것으로 좀 소화하는 그 본질을 한번 점검하는 시간들도 가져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조금 보면 백십이 페이지 같은 경우는 제대로 일하는 법이 나와요. 여러분 유사나 제대로 하고 싶죠? 그죠? 어떤 일을 해도 사실은 제대로 해놔야 되잖아요. 근데 그런 부분들에서 기업도 사실은 전체의 골이 정해지면 각 부서의 미션을 정하고 마찬가지거든요. 저도 회사 생활을 했지만 회사의 목표가 나오면 각 부서별로의 목표, 그리고 그 부서별로 그러면 담당하는 업무에, 그죠? 내가 올해 할 것들, 이런 목표들, 그럼 내가 어떻게 할 건지 이런 것들을 세분화해서 이렇게 짜거든요. 근데 결국은 이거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처음에 알고 계시는 성공의 팔 단계에서 꿈과 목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백십삼 페이지에 보면 돈을 벌더라도 돈을 번 이후에 어떤 생활을 할 것이냐가, 어, 여기는 목표라고 돼 있지만 저는 꿈이라고 읽었거든요. 여러분들이, 어, 유사나에서 골드, 이게 꿈이 아니라 내가 유사나에서 원하는 수입의 정도, 정말 오백만 원이 나온다, 연금처럼 나온다 라고 했을 때 어떻게 살고 싶은지 그 삶을 좀 꿈꿔보는 여러분들의 궁극적인 꿈을 가지시는 거, 그리고 내가 그 꿈을 이루기 위해서 기간을 두고 우리가 목표를 잡죠. 내가 언제까지 이런 부분들로 목표를 잡아보시면 좋을 것 같거든요. 그래서 이 목표가 없는 거는 어, 어디로 향해 나가고 있는지 그 목표를 확실히 인지해야 된다라는 이야기들을 많이 하는데, 어, 저도 스폰서님한테 많이 듣고 시스템에서도 듣고 또 파트너들한테 하는 이야기들, 예전에는 사실 잘 몰랐는데 너무 공감 가는 게 우리가 목표 없이 가는 거는 항해가 아니다, 표류다, 이런 이야기들을 많이 하죠. 근데 많은 분들이 일을 하다 보면 어떤 감정적인 어떤 파트너의 상황, 소비자의 상황, 사업자들의 상황, 또 뭐 가정의 어떤 상황들에 대한 것들을 되게 많이 가지고 힘들어 하시는 분들도 계시거든요. 근데 그런 분들의 물론 절대적인 것도 있지만 대부분의 경우는 그분이 목표가 없으신 경우가 많아요. 저 역시 마찬가지고 제가, 어, 골드를 달릴 때 이분이 누군가 제가 소비자를 만나서 그때 이제 다이어트를 거의 하기로 했는데 어, 언니 안 되겠어. <laughs> 이렇게 해가지고 캔슬을 했어요. 아니, 너무 평소 같으면 뭐 얘가 어떻게 나한테 이러지. <laughs> 근데 제가 그 주에 천 달러를 무조건 해야 되는 거예요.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분한테 머물러 있을 감정적인 소비를 할 여, 여지가 없어요. 어, 내 주변에 누가 있었지? 다이어트 하는 사람 누가 있었지? 아니면 평소에 제품을 잘 먹던 매니아들 누가 있었지? 제가 목표에 되게 집중하게 되면 일을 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내가 어떻게 살고 싶은지에 대한 부분들을 구체적으로 꿈꿔보시고 여러분들의 구체적인 금액, 기간이 들어간 목표를 잡아보세요. 그리고 그 목표가 어, 내가 육 개월 뒤에 골드의 목표가 아니죠. 그러면 삼 개월, 그리고 다음 달, 이번 달에, 이번 주에 목표가 나와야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 목표를 가지고 내가 일했을 때 내가 그 하루의 점을 찍게 되는 것 같아요. 아까 말씀드렸던 내가 하루하루 미래를 연결하는 그 점을 찍는 힘은 내가 구체적으로 꿈을 꾸고, 그죠? 나에게 곧 다가올 미래를 확신했을 때 내가 행동할 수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꿈과 목표와 결국은 그런 것들이 있을 때 나의 오늘 하루하루를 만들어 갈 수 있다. 이렇게 조금 연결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백십삼 페이지 끝에도 나오는데 단순히 매출을 늘리겠다 이런 것들이 아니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살고 싶은 어떤 꿈에 대한 것들을 많이 가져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어, 내가 구체적인 꿈이 있어. 그리고 목표를 정했고 이번 주 어, 계속 목표를 가지고 간다라고 하면 저 어떻게 해야 돼요? 뭐 해야 돼요? 초기 사업자분들은 이런 얘기들 많이 물어보시거든요. 그러면 저는 다이어리에 스케줄 쓰고 고개로 하시면 된다라고 얘기를 드려요. 그래서 성공의 팔 단계에서 마찬가지죠. 어, 꿈과 목표가 있는 분들이 하는 게 결단이고 그 안에서 배우고 고개로를 하는 일들을 해 나가는 거잖아요.
그게 결국 여러분들이 오늘 점을 찍는 그 순간을 어떻게 채워, 내가 그러면 그 꿈을 위해서 오늘 하루 열심히 점을 찍을 텐데 뭐를 해야 될까라고 생각하시는 부분들은 어, 잘 알고 계시는, 또, 어, 궁금하시면 스폰서님과 소통하면서 고개로 내가 제품을 애용하고 이렇게 책과 강의를 듣고 시스템에 함께 하면서 유사나의 제품과 사업과 비전을 전달하는 사업 설명을 하는 그 시간들을 만들어 가시는 거거든요. 그래서 결국은 이런 점의 차이가 여러분들의, 어, 저도 마찬가지죠. 육 개월, 일 년 뒤에 결과들을 만들어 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본질을 조금 이해하고 있는 거, 누군가 이게 보이는 것 뒤에 숨겨진 요소를 간파하는 것들을 통찰력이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여기 계신 분들은 어, 보이는 제품, 유사나의 단순한 제품 뒤에 우리 마이런 웬츠 박사님의 비전과 가치를 전달하잖아요. 그리고 여러분들의 꿈과 이런 이야기들, 그리고 내가 이 일을 왜 전달하는지, 이 일이 어떤 가치가 있는지, 결국은 그 자유를 함께 전달하시는 그 비즈니스의 그 중요한 맥과 통찰력을 함께 가지신 리더님들이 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그리고 백이십 페이지, 백이십일 페이지 같은 경우에는 어, 뭔가 어려움이 닥쳤을 때 벽에 부딪히면 원점으로 되돌아가라라는 얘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어, 요 부분에서 제가 백이십 페이지에 되게 공감 갔던 거는 사람들이 흔히 문제가 생기거나 일이 풀리지 않으면 방법론을 들고 온다. 어, 내가 이걸 해봤는데 안 됐어. 이걸 해볼까? 이걸 해볼까? 물론 틀린 건 이야기는 아니다. 하지만 좀 더 근본적인 해결이 필요하다. 반드시 필요한 것이 본질에 접근하는 힘이다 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어, 저희가 성공의 팔 단계 하면서 아마 얘기 많이 들으셨을 거예요. 스폰서님, 아, 저분 유사나 한다라고 하는데 왜 시스템에 안 올까요? 어, 이렇게 뭐 하겠다고 했는데 왜 약속 안 잡을까요? 뭐 이런 얘기들 되게 많이 하시잖아요. 사실 저도 그랬고. 근데 그렇게 얘기를 할 때, 어, 물론 이렇게 말해볼까? 저렇게 말해볼까? 내가 이렇게 전달했으니까, 물론 그것도 하나의 방법이 될 수 있지만, 더 근본적인 해결이 필요하다라고 얘기를 하죠. 어, 시스템에 오지 않거나 행동하지 않는 경우, 더 근본적으로는 그 앞 단계가 되지 않아서, 우리 얘기 많이 들으셨죠? 어, 꿈과 목표를 다시 터치해보고, 결국은, 어, 우리가 어떻게 how, how도 어떤 방법적인 부분들에서는 필요하지만 여러 가지 how보다는 저는 역시 근본적인 why, 왜에 대한 답을 명확하게 가지고 있다라고 하면 수백 가지의 방법은 또 찾아낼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좀 더 근본적인 그 부분에 대해서 고민해보고 우리가, 어, 여러분들이 다 배우셨던 그런 성공의 팔 단계나 이런 책들과 함께 매칭을 하면서 같이 한번 읽어보시면 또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뒷부분에는 계속적으로 어, 본질을 찾는 거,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으니까 어, 여러분들이 유사나, 네트워크 마케팅 그런 부분들에 대한 본질, 그리고 나라는 사람에 대한 아이덴티티, 지난주에도 얘기를 했잖아요. 수많은 사람들 사이에서 나는 어떤 가치 차별화가 된 부분들인지 이런 것들을 한 번 더 점검해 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요. 아, 네. 다음 주에 파트 삼, 이 부분은 함께 이야기 나누도록 할게요. 여러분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멋진 강의해 주신 공은윤 강, 강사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우리 박수 한번 보내드릴까요? 네, 벌써 다음 주도 너무너무 많이 강의가 기대가 됩니다. 다음 주에도 많은 참석 부탁드립니다. 북트레이닝은 여기까지입니다. 줌 종료하겠습니다.